네, 안녕하세요. 림육종연구소입니다. 아, 예, 오늘은 어, 십일월 이십사일인데요. 어, 양버들을 어, 재배하고 있는 어, 묘목밭에 지금 와서 보고 있습니다. 뭐 이곳은 조금 남부 지역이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어, 잎은 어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, 좀 무성하게 달려 있습니다. 물론 약간 예, 단풍이 예, 들고 있는 그런 모습도 볼 수가 있네요. 뭐 양버들은 뭐 속성수로 잘 자라는 그런 수종 중에 하나이고요. 그리고 어, 이렇게 직립으로 이게 자라기 때문에 뭐 경관 조성하는 데는 가장 그 아름다운 그런 모습이 연출되지 않은가 싶습니다. 지금 보면은 거의 팔 미터에서 십 미터 정도 자란 것 같습니다. 아, 목대는 뭐 십이 점 정도 되는 것 같네요. 예, 오늘은 어, 양버들 어, 묘목밭에서 어, 양버들에 대해서 어, 살펴보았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